지금 법제처장님께서 대통령 변호인이었던 뭐 일부 그랬던 거 가지고 아까 어떤 의원님 말씀하시던데 저 뒤에 앉아있는 이완규 증인이야말로 윤석열 내란을 마침내 저지른 윤석열을 비호했던 윤석열 변호인이었거든요. 그 비호가 법제처장 때부터 한 것이 아니에요. 윤석열 검찰총장 때부터 윤석열의 검찰권 남용을 비호했습니다. 징계소송의 대리인이었고요. 제가 수행한 감찰이 적법함에도 법무부 징계위 그리고 재판정에 나가서 끝없이 불법이다, 찍어내기 감찰이라고 불법의 외양을 만드는데 주력한 장본인입니다. 그래서 서울중앙지검이 이 감찰이 불법이라고 수사를 하게 만든 사람이에요. 수사를 받는 것이 어떤 것인지 본인이 지금 내란으로 수사받고 있는데 증언을 거부하는 게 제가 기가 막힙니다. 저는 핸드폰도 모두 압수수색 당하고 비번도 풀고 공직자로서 제대로 저는 의무를 다 했거든요. 저분 법제처장이라는 고위공직에 와서 그 법제처장을 하셨는데 여기 나와서 왜 증언 거부하시고 선서도 거부하고 저러는 건지 제가 이해를 하지 못하겠습니다. 지난 윤석열 정권 3년은 법제처가 내란 정권, 법기술을 제공한 내란 부역기관이었습니다. 검찰권 남용이 급기야 국민을 향하여 총뿌리를 겨누는 내란으로 이어졌고 이 수사권으로 용산의 위성정당으로 전락한 윤석열 검찰의 정적 죽이기에 동원된 시행령 통치 중에 하나죠. 한동훈 시행령을 조력했던 법제처입니다. 그 과거를 반성하시기 바랍니다. 법제처장님, 시행령은 법률의 하위 규범이라고 헌법에도 명시되어 있는 거 맞습니까?
예, 맞습니다.
2022년 9월 당시에 윤석열의 법제처는 화면 올려주세요. 검사의 수사범죄 범위에 대한 규정 시행령을 개정하면서 검찰 수사권 축소라는 검찰청법의 입법 취지를 완전히 바꿔놨습니다. 그런데 그래서 검찰의 무자비한 수사가 가능하게 만들었는데 법제처가 거기 조력했습니다. 당시 법제처의 입법 예고 기간을 40일인데도 불구하고 실제 17일로 줄여줬거든요. 이렇게 법제처 심사를 이 검수원복 시행령, 검찰이 무자비하게 무한대로 정적 죽이기 수사를 할 수 있는 이 시행령을 만드는데 법제처가 조력하셨습니다. 이 시행령은 법제처의 조력으로 무사 통과되고 결국 시행되었습니다. 그리고 수많은 검사들이 이 시행령 하나 믿고 불법 수사, 위법 수사를 자행해 왔습니다. 법원 단계에 가서야 그것이 위법 수사라는 것이 일부 밝혀지기도 했습니다. 시행령이 이렇게 만들어 놓은 이완규의 법제처, 윤석열의 법제처는 이 법제처가 윤석열의 내란의 직후에 이완규 법제처장이 가족은 모두 미국으로 보내버리고 12월 4일 안가해동에 참여합니다. 안가해동에 참석합니다. 그때 안가해동에서 무슨 모의를 했는지가 지금 수사 대상이거든요. 내란 정권에 부역했던 법제처장이 본인은 내란에 또 부역을 한 것입니다. 이 안가해동에 대해서 제대로 수사받으시기 바랍니다. 다음 거 보여주세요. 그런데 이 이완규 법제처장에 대해서는 지난 4월 8일 당시에 한덕수 권한대행이 대통령 몫으로 헌법재판관으로 지명을 했습니다. 처장님,
예.
대통령 직무권한 직무대행이 헌법재판관을 지명을 할 수가 있습니까? 법률적으로?
그 직무대행의 직무행사 범위에 대해서 그 학계에서 뭐 이런저런 견해들이 있는데 아무래도 그 현상 유지 쪽이 다수설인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리고 헌법기관의 구성원을 임명하는 것은 현상 유지 범위를 넘어선다고 생각합니다.
네, 그래서 헌법재판소는 대통령 권한대행의 권한 범위에 대해서 한덕수에 대한 탄핵심판 결정문에서 권한대행이 현상 유지에 그쳐야 되지 이 권한대행이라는 자리가 공직이나 지위가 새롭게 창설되는 것은 아니다, 이렇게 분명히 판단해 줬습니다. 그러니까 한덕수 권한대행의 이완규 법제처장 지명은 그동안 계속 본인이 계속 해왔던 윤석열 구하기, 검찰총장 시절부터 했던 탄핵을 막기 위한 윤석열 구하기의 일환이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법제처장님, 법제처장으로서
지금 한덕수 당시 국무총리가 현재 내란 방조, 나아가서 재판부가 적극 가담한 것으로 공소장 변경을 요구했다고까지 할 정도로 내란에 관여돼 있는 지위에 있었고, 그런 연장선상에서 아마 그 헌법재판소 구성원을 자신의 뜻대로 임명하려고 했던 것 아닌가 생각은 듭니다. 적절한 태도는 아니었다고 생각합니다.
네, 다음은 김.